시장이 상승하다 보면 고객님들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더 갈 것 같고 시장이.
그 충격은 어마어마했어요. 그 교수님이 함박 웃음을 지으면서 어머나 하시던.
공포에는 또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차가운 심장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. 진짜 부자들의 자산관리 시크릿 PB다이어리. 안녕하세요. SC제일은행 PBRM 윤동욱입니다.
안녕하세요. PBRM 김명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PBRM 이지은입니다.
이제 자산관리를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또 어떻게 지켜야 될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 PB다이어리 5번째 주제는 자산관리를 할 때 지켜야 할 기본 원칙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테크를 하다 보면 변동성 있는 장세에 실제 뚝심 있고 신중하게 투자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면 좀 감정에 휘둘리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김명희 PB님, 변동성 과정에서도 또 성공적으로 투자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좀 특별한 뭔가 있을까요?
저는 투자에 있어서 기본에 충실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기본에 충실한 부자들의 공통점은 상승장에서 자신의 그러니까 수익률이 목표치에 도달하면 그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는 거 있으신 것 같아요. 시장이 상승하다 보면 고객님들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더 갈 것 같고 시장이 더 오를 것 같은 게 있으시지만 시장은 끝까지 오르는 시장도 없고 끝까지 빠지는 시장도 없잖아요.
네.
그죠? 그래서 제 고객님 중에 한 분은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계신 분이 있으셨는데 삼성전자를 6만 원일 때 사셔서 10만 원이 되셨을 때 모두 수익 실현을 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다시 가격이 떨어졌을 때 재투자를 해서 또 다른 수익을 실현 중에 계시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목표로 한 수익률이 되었을 때는 과감하게 또 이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결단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혹시 이지은 PB님은 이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까요?
저는 <laughs> 매우 작은 책으로 공포를 매수해서 큰 기쁨을 <laughs> 맛보신
작은 거인이시네요.
작은 거인이죠.
네, 작은 거인의 교수님 한 분이 생각나는데요. 미국이 그때도 부채한도 협상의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. 부채한도 협상을 끝내는 타결을 했는데 이제 늦게 했다고 해서 신용평가 기관에서 미국의 신용 등급을 강등시켜버린 일이 있었어요. 그 충격은 어마어마했어요. 근데 우리 교과서에서 많이 배운 cost average 효과라고 있잖아요. 예, 그거를 한번 해보기로 하고 그 교수님께 제가 이제 제안을 드렸어요. 한번 떨어질 때마다 계속 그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? 했더니 교수님이 그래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1680까지 코스피가 빠졌었거든요. 거의 20% 넘게 빠졌어요. 예, 그래서 그 매주 분할 매수를 했는데 그 해, 이듬해 겨울 되니까 2,000을 다시 회복을 했거든요. 그러면은 1,700대, 800대, 900대 샀던 것들이 굉장한 수익이 돼서 나타난 거예요. 그 교수님이 한방 웃음을 지으면서 얼마나 하시던 그거를 제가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, 정말 교과서에서만 배웠던 그 cost average 효과가 정말 그 위력이 대단하구나라는 거를 느꼈거든요. 그래서 그 주가가 하락할 때 너무 동요하지 마시고 조금씩 분할 매수하는 거를 여러분들도 실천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또 이준 PB님 말씀처럼 공포에는 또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차가운 심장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투자 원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투자를 할 때 제일 필요한 게 돈과 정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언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?
저는 한마디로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를 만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고객님들은 다 생업을 가지시고 있기 때문에 뭐 하루 종일 본인이 투자하는 종목이나 그런 섹터에 대해서 보실 수 있는 시간도 안 되시고 또 업무를 하다 보면 어떻게 시장 방향이 움직이는지도 모르실 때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나에게 맞는 PB를 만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한 군데의 금융기관만 가지 마시고 여러 군데 금융기관에 가셔서 아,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세운 이 수익의 목표를 실현해 줄 수 있는 전문가인지를 만나보시고요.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너무 장밋빛 희망만을 주는 그런 전문가를 만나지 마시고요. 좀 더 냉철하게 시장을 판단하고 이 현 상황에서 어떤 게 나와 맞는지 또 설명해 주는 그런 전문가를 만난다면 목표한 수익률을 실현해 나가는데 그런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전문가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그런 시드머니, 종잣돈을 마련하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. 네, 이준 PB님 어떻게 하면 이 종잣돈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?
시드머니를 마련할 때는 보통 이제 월급에서 많이 마련을 하실 거예요. 그러면 월급의 한 50%에서 70% 정도는 시드머니 마련하는 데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 50%는 한 20% 정도는 적금, 그다음에 20% 정도는 한 투자 상품, 그다음에 한 10% 정도는 비과세로 조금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저축성 보험 정도로 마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나머지 20%는 생활하다 보면은 긴급하게 돈을 쓸 일이 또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20%는 따로 주머니를 마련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마 돈을 마련하시다 보면은 1,000만 원에서 2천만 원 마련할 때가 가장 힘드실 거예요. 그때가 굉장히 힘든데 그 고비만 한 번, 두 번, 세 번 버티다 보면은 한 1억 정도가 모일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1억으로 또다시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희가 스노우볼 효과라고 하잖아요. 작은 눈덩이가 계속 굴러가다 보니 가속이 돼서 눈사람처럼 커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여기서 중요한 거는 꼭 시드머니 만드실 때는 지출을 하고 남는 돈을 저축하시는 게 아니고요. 저축을 먼저 하시고 남는 돈으로 지출을 하셔야 시드 머니를 만드실 수 있다는 거를 명심하셔야 돼요.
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나만의 투자 원칙을 지키고 기본에 충실한 투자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
부자들은 역시 기본을 지키시고 기본에 충실하시죠. 투자 계획 전반에 원칙을 세우고 체계적으로 투자하고 계십니다.
또 하나 중요한 건 시장 사이클에 따라 감정에 휘말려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. 일관되고 신중한 태도로 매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
이게 실제 제일 쉬워 보여도 투자를 하다 보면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거든요. 꼭 별표 쳐놓으시고 적용하셔서 자산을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진짜 부자들의 자산관리 시크릿 PB다이어리. 부자처럼 행동해서 모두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!